좋은 운, 나쁜 운 그런 거 없다고요? 그럼 제가 시청자분의 생각들을 바꿔보겠습니다. 이거는 안전장비라고 불리는 거죠. 그런데 운 좋게도 안전하게 내려왔습니다. 길 옆에 있는 곰을 보고 차를 멈췄다. 빨리 가는 게 더 좋겠는데요.
Забить за свою команду. Итак, Норик. На! Мама дорогая, Норик!
그냥 사진작가가 자기의 좋은 사이드를 촬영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람을 잡아먹는 그런 위험한 사이드. 헬리콥터에 화장실이 꼭 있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Look at that.
에어백은 정말 중요한 안전장치입니다. 근데 보통은 힘이 없어서 혼자서 나무를 올라가지 못한다. 그래도 오늘은 다르겠죠?
It looked like he was Oh, Colton Herta.
Oh, Herta. Watch this. Oh, Ericsson almost got him.
Marcus Ericsson.
오래 기억할 크리스마스 morning입니다. 뇌진탕이 아니니까요. 아, 티비에서 볼 게 아무것도 없다. 자, 오늘의 자연방송에서는 물을 싫어하는 물고기입니다. 어떤 게 더 굉장한가요? 이 사이클리스트들의 스피드? 아니면 이 사람의 용감성? 오토바이는 위험합니다. 트럭들도요. 도로 옆에서 운전하기도, 그 트럭 옆에 도로 옆에 있는 레일에 앉아있는 것도요. 이 상태에서는 열차가 먼저 가야 합니다. 어떻게 아냐고요? 철로. 차에 묻은 새똥 청소해보셨죠? 차에 묻은 새 집은요? 아기들이 다치기 바로 전에 촬영하는 비디오는 왜 슬로우 모션으로 나가는 거죠?
And he's oh.
영수증이 도망가서 다시 돌아옵니다. 운 좋죠? 이 사람의 엉둥이가 조금 더 컸었으면 음, 큰일 날 뻔했죠.
바닥이 용암이다라는 게임 아시죠? 근데 이 게임은 핸드폰으로 하는 거. 휘발유 값이 올라가면 코뿔소도 화가 납니다. 영어로 열기구는 hot air balloon이죠. 하지만 중요한 게 공기, 떠야 하니까요. 거의의 의미가 뭐냐고요? 바로 이 영상이죠. 일 끝나고 한번 쏟아보자라고 했죠. 근데 이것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밭을 가르려면 밭을 갈아야죠. 롤러스케이트를 탈 때는 자신 주변의 모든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작은 비엠엑서도요. 자신도 모르고 있는 world class 축구 선수. 오 센티미터만이었어도 정말 다른 풍경이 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티비쇼입니다. 위험을 모르는 고양이. 인간은 왜 팔과 다리가 있죠? 이거입니다. 자, 오늘의 꿀팁입니다. 넘어가는 나무를 그쪽으로 땡기면 그쪽으로 떨어집니다. 오늘부터 맨날 이렇게 하려고 했어 라고 하겠죠. 사이클링은 환경에 좋은 거죠. 물론 환경이 좋지 않을 때도 있죠. 볼링을 하러 갈 때는 친구 폴터가이스트를 데리고 가는 게 좋은 생각입니다. Head up이라고 하는 게 좋지 않은 상태이죠. 던진 프리스비가 돌아올 때 일방 교통로를 아무데나 가봐 교통로와 섞으면 이렇게 되죠. 이 고양이의 삶이 여덟 개가 될 수 있는 순간입니다. 허, 운 좋게도 아직도 아홉 개네요. 설탕으로 꽉 차있는 판타 병을 두 개 마시면 축구 선수가 됩니다.
정말 큰 문제죠. 눈을 치우려고 가지고 온 장비가 질 때. 젠가 레벨 대박. 총알은 총에서 나온 후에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죠. 근데 새로운 자전거를 샀는데 안전성은 옵션이었습니다. 프리스비의 타이거 우즈입니다. 정확성 보세요.
двести метров поражения. Я с оружием нормально обращаюсь.
이 우아함 좀 보세요. 피겨 스케이터인가요? 아니면 운전사인가요? 카약 crash라는 말이 별로 사용되지 않죠. 하지만 오늘 보여드립니다. 프로페셔널 같은 실력을 자랑하고 싶다고요? 네, 그렇게 하세요. 어, 우리 소들도 좀 생각해 주시고 운전 천천히 하세요. 네, 고마워요. 어, 싸우는 건가요? 싸우는 건가요? 아니요, 사람을 구하는 거죠. 원래 이거는 마블 무비의 액션 시퀀스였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trick shot. Trick shot이 아니었어도 오늘부터 그렇게 말할 겁니다. 대자연이 인간들을 정말 싫어한다고 합니다. 삼십 초 안에 죽는다라고 하는 오토바이 운전 학원에서 배운 사람입니다. 바다가 가끔 그러죠. 들어오지 마. 떨어지는 게 트릭보다 더 신기할 때. 오늘 본 사람들처럼 운이 좋기를 바라시나요? 그럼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않게 구독해주세요.